오늘 행사를 이제 저희가 이제 맞으면서
일단 분위기 우선 깨끗하게 자, 이제 이거 소개했으니까 다시 인사 올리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작가 김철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다 없다라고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이게 휘는 방향의 위치는 우리 작가님들이 촬영하시는 앵글 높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 차이도 기술적인 부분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미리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결과물을 샘플을 보고 여기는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했나요? 라는 것, 그런 부분들을 많이 질문들 하셔서 그래서 일단 잠깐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거의 그냥 막대기처럼 위로도 아니고 아래로도 휘지 않고 막대기처럼 돼 있죠. 네. 이것도 약간 살짝 휜 정도, 거의 일직선의 방망이처럼 보이죠. 그래서 일직선으로 돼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휜 거랑 위쪽으로 휜 거, 작가님들이 같은 시간대에서도 동일한 동시간대 같은 위치에 다른 작가님하고 위치를 어떻게 두시냐에 따라서 분위기를 서로 다르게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자, 간단하게 이렇게 메타 정보만 한번 사진 찍어서 보관해 두시고 한번 참고하시면 괜찮으실 겁니다. 일몰만 하나 별도로 배경으로 하나 촬영을 할 거고요. 그 전에 배경을 찍기 전에 나머지는 보시는 것처럼 잘 보시면 새카만 하늘에 이렇게 뭔가 하얀 점만 박혀 있죠. 이게 태양입니다. 이렇게 촬영하신 거를 연속으로 쭉 붙일 거예요. 태양을 아까 예시 샘플 사진 보신 것처럼 새카만 배경에 이렇게 잡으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 태양입니다. 네, ND 필터를 쓰셔야 되죠. 우리가 셔터 스피드를 극한으로 올리고 조리개를 다 조이고 감도를 최저로 내려도 ND 필터 없이 낮에 태양을 새카만 배경에 이렇게 구슬알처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메타 정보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죠. ND 1000이 최소입니다. 이거보다 더 떨어지는 거는 카메라를 어떻게 메타 정보로 바꾸셔도 새카만 배경에 구슬알처럼 태양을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400, 500 ND 필터로도 조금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소 ND 1000이 있어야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약간 조금 이렇게 경고 표시가 나타나는 거는 건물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GPS가 이 위치 정보를 정확하게 지금 못 잡아서 그런 거니까 외부로 나가시면 아무런 문제 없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게 황도예요. 아래쪽에. 그 다음에 요 달 모양의 백도입니다. 달궤적과 태양궤적을 같이 보실 수 있는 증강현실 좌표계입니다. 지금 설치되신 분들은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볼게요. 일출 떠서 이렇게 일몰로 떨어질 거예요. 이제 감 오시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뭔지요. 자, 장비에 대한 부분 한번 보죠. 일단 바닷가 쪽에 보통 때보다 바닷가 쪽 촬영이 아무래도 바람이 조금 많죠. 그러니까 태양궤적 하실 때는 바람에 상당히 좀 민감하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람이 세게 불면 얘가 영향을 받습니다. 경험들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굵은 거 하시는 게 좋고, 뭐 일반 삼각대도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가급적이면 저는 아까 촬영한 결과물 중에 마른 위쪽에 이렇게 해안가 쪽에서 촬영한 게 대부분이지만 이거를 아까 하나 을왕리에서 촬영한 거는 해변가로 안으로 모래산 안으로 들어가서 박아놓고 찍은 겁니다. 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방수가 되는 삼각대를 쓰시면, 네, 이렇게 락킹을 하면 방수만 되는 게 아니라 방진방적이 완전히 되다 보니까 일반 삼각대 모래에 박으셨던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갖고 와서 씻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얘가 어떻든가요? 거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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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단 말이에요. 네. 그거 그래가지고 뽑아가지고 씻어요. 그런데 다시 꼈죠? 또 그대로 나요. 뭐냐면 이 삼각대 분리하시면 사이에 거기에 오일이 있어요. 여기에 미세한 모래가 붙어가지고 그 무조건, 무조건 소리가 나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세요? 퐁퐁으로 이렇게 딱 또 기름 닦잖아요. 그래서 깨끗해지는데 그 다음부터는 삼각대가 집어넣으면 훅, 훅 빠져요. 그래서 분리하신 다음에 그런 세제로 닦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바닷가에서 하실 때는 이렇게 방수되는 거, 네, 이런 거 필요합니다. 네. 레오포토 거는 레인저 LS 시리즈, 그 다음에 포세이돈 이렇게 하고 파란색, 빨간색 요 모델들이 방수 삼각대예요. 그래서 바닷가 쪽 뭐 장노출을 하시거나 저런 거 하실 때는 삼각대에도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거 좀 필요하세요. 네. 그리고 연약 지반일 때 바닷가에서 모래라든가 서해 쪽에 뻘에서 촬영하실 때 이 고무발 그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찍다 보면 이렇게 계속 내려가요. 네, 계속 가요. 그래서 꼭 스파이크, 꼭 스파이크. 귀찮으시더라도 꼭 스파이크. 그리고 위에 볼 헤드는 조금 튼튼한 게 좋겠죠. 네, 크거나 우리 이런 촬영에서는 보통 24mm면 크게 많이 육중하진 않으실 텐데요. 망원 렌즈 같은 거 쓰시는 선생님들은 조류 촬영이 아니라면 일반 이런 볼 헤드 말고 저는 그 기어 헤드를 좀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망원 렌즈 삼각대에도 올려놓고 경험해 보십잖아요. 풀었다가 위치 맞춰놓고 딱 잠그면 조금 있다가 손으로 건드면 쑥 손 살짝 움직여요. 근데 기어 헤드는 네, 일단 물어놓으면 다시는 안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좀 튼튼한 거, 그리고 방수가 되는 거 좀 권해드려요. 이거 뭐 방수 된다고 꼭 바닷가 갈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전초놓으니까요. 네, 전초놓으니까. 이걸 왜 아까 모래 사그삭사그삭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그래서 삼각대 하나를 망쳐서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냥 나중에 잘 닦으면 되겠지 했는데 안 가시더라고요. 자, 일출이나 일몰 따로 찍으실 때 이런 노출 격차를 이렇게 따로 할 수 있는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보통 이제 일출 궤적을 하실 때는 출발할 때 올라왔다가 나머지 붙을 때 ND 천을 우리가 거꾸로 역으로 보셔야 돼요. 일출하고 일몰, 요거는 그냥 일출 일몰 사진이고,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일출 방향에 출발하는 궤적일 때, 일몰할 때 어차피 일출 6시에 떠서 오후 12시까지 할 거면 처음에는 잘 안 보였다가 서서히 하얗게 보이겠죠. 그러니까 일몰 방향 쪽으로 하신 거나 일출에서 정오까지 하시는 거나 지금 세팅하시는 방법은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습니다. 네. 적정 노출을 찾으실 건 아니니까요. 네. 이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뭐 기어 헤드를 조금 권해드리는데요. 갖고 계신 상태에서 가급적이면 좀 튼튼하고, 그러고 스파이크는 꼭 쓰시는 거 권해드리고, 바닷가에서. 바닷가 그 스탠드나 이런 데서 하실 때는 이것도 괜찮은데, 보통 촬영할 때 보면 그 이렇게 공원 같은 거 조성해 놓은 데는요, 대리석으로 매끈매끈하게 돼 있으면 이게 툭 밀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밀리지 않는 걸 쓰셔도 괜찮고, 각도 조정이 조금 계속 풀었다가 뺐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이게 번거로우시면 leveling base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leveling base는 이렇게 이렇게 접시처럼 움직이니까 위치 조정하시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 네. 밝은 낮에 보실 때는 뭐 선 후드 같은.
아직까지는 렌즈를 에어가 허락을 안 해가지고 계속 못 찍는 게 참 아쉽네요.
아니어서 이걸로 찍고 나온 거예요.